아, 다시 보였죠? 일단 이 닌텐도 쓰리디에스를 넣고 자꾸를 넣습니다. 이 디스펜스가 되는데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도 있죠. 얘 슬라이트는 한번 볼까요? 칩을 넣어야 될 텐데. 어. 여기도 넣고. 이거 다 못 줘. 카메라 찍어봤을 때 배고픈 느낌, 그런 느낌이에요. 음, 넣었죠. 이제 마지막으로 요괴메달 케이스. 어딨지? 빨간색 먼저로 해야지. 제가 멋진 거지. 좀 넣을 것 같습니다. 두 개를 넣어도 가자. 됐죠? 구독자는 어, 잊지 마시오. 이거는 닌텐도 쓰리디에스 엑스엘 다 완성되었고, 이거는 닌텐도 디에스 라이트 완성되었고, 지금은 요괴메달 다 완성되었습니다. 이건 칩 들어있, 다 닌텐도 칩도 다 닌텐도 게임 카드를 들어있고요. 음, 다 이런 거 백! 이 통장 지갑도 다 완성했습니다.
제가, 제가 없을 때 날 넣고.
여보세요? 어.
어, 지금 카메라만 하고 있죠. 어, 좀 진짜로 다 완성되었죠. 다 닌텐도 다 완성되었습니다. 아, 새로운 구독 잊지 마시고요. 음, 닌, 닌텐도 요괴메달, 어, 닌텐도 게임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건 느낌. 아, 요괴메달 요괴워치랑 넣은 것이 더 좋습니다. 내일 봐요. 내일 구독, 구독자 잊지 마시고요. 내일 봐요. 안녕.